어, 그 이두박근이라고 하죠. 이쪽에 있는 인대가 쭉 연결돼서 어깨 관절 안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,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부분이 와순, 와순이라고 합니다. 예, 일종의 우리가 뾱뾱이 같이 같은 건데, 여기가 쪽, 어, 눌러싸여 있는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찢어진 거고요. 이거를 관절와순파열이라고 합니다. 음, 저희 같은 이제 일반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수술을 권유드리진 않습니다. 예, 되도록이면은 관절와순 파열은 재활로서 치료하는 게 더 적정하다고 말씀드리고요. 아주 가끔, 예, 재활로 통해서 안 낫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